되죠?
음.
엄마야, 나 안 자를래.
시원하게만 잘라버려야 돼.
엄마야.
아닌 거는 잘라빼야 돼.
두 개네.
됐죠? 자, 우리 쌤 이거 잡아서 돌돌돌 한번 감아볼게요. 손에다 돌돌돌 감아볼게요. 그렇지. 또 끝까지 끝까지. 또 이거만 한다. 같이 많이 감으면 되겠네. <laughs> 쭉.
시키고.
어, 요, 요거 가르쳐 주려고요.
어, 어머야, 어, 진짜.
좋다, 박수. <laughs> 자, 요렇게 잡아볼게요, 쌤들. 요렇게 왼손에.
네,
네.
됐죠?
네,
가운데로 엄지, 엄지손가락, 오른쪽 엄지손가락 쭉 당겨볼게요.
당겼어.
됐죠?
네.
자, 됐으면 그대로 올라오면서 요 위에 거 있죠?
예.
요거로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. 가짜 고리.
아.
아, 걔가 또 모른대. <laughs> 다시.
음.
기준.
기준.
자, 두 개를 잡고 엄, 엄지손가락을 쫙 당깁니다.
그렇죠.
당기고.
이거 당기는 거라 좀 멋있어 보이라고 당기면서 자, 요거를 잡아요, 이제.
아, 딱.
요거 당긴 거에다가 엄지, 검지로 가지고 이렇게 올려요. 됐나요?
네.
자, 그래가지고 한번 잘라볼게요. 그래, 잘못 잘라고 또 줄 한 개 더 골라 하지 마세요. <laughs> 잘라봅니다.
맞아야 자른다.
잘랐나요? 무조건 내리지 말고.
맞아야 자른다.
자,
어떻게 잘라면 잘못 자르면
앞, 뒤 내리고 가운데 줄만 갖고 이렇게 되는 거
그러니까.
어느 거 내립니까?
볼게요.
나 이래 자르면 안 돼.
아, 이렇게 해, 이렇게 잘라놓고. 이 봐라, 이거를 봐라.
그러니까 망칠까 봐 못 자른다. 망칠까 봐 아예
어, 이거 멋있다. 쌤, 됐어, 됐어, 됐어.
망치가 자른다.
됐어.
자, 오케이.
뒤로 나 뒤로 주세요.
됐나요? 감, 와, 감 잡았어.
감 잡았어.
쌤 가르쳐 줄지, 옆에.
그래갖고 뭘
됐나요?
뒤로 주세요.
바꿨어요?
뒤로 오셔가지고.
자, 이렇게 자, 이렇게 잡고.
앞, 앞, 해, 맨 앞에, 어, 그거 내리고.
자, 잡고.
뒤에 거
요걸 잘란 거 요거.
쌤이 요거를 줄을 맞춰갖고, 이렇게 줄을 맞춰갖고.
어느 그럽니까?
줄 맞춰갖고, 저 위에 거.
아무거나 묶고 매듭을 만들어라.
어, 그럼 뭐.
위에 매도, 위에, 위에 줄을 잡아. 올려. 그대로 올려갖고, 요거를 잡고, 줄을 자르는 거야.
안 보이지? 뒤에는 한번 오셔야 돼.
네.
이걸 잘라라 하는 거.
네.
아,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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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하지 마세요.